리뷰인가요?
자, 리뷰입니다.
네. 저는 일단 이게 타이머 기능 있잖아요. 그 짧은 시간 안에 탁 몰입해서 할 수 있어서 이게 뭐 쉬는 시간이나 이럴 때 하기에 굉장히 유익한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
네. 그쵸. 와, 그쵸. 네네. 음.
그리고 일단 어쨌든 협력 게임이라서
네.
네.
네네.
모든 활동으로 아이들이랑 이렇게 같이 협력으로 할 수
네네.
음,
있어서
네네.
네, 맞아요.
짧게 할 수 있고 협력 게임이라는 장점 때문에
네.
네.
그리고 또 일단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이언맨
캐릭터가 있네요.
그렇죠.
캐릭터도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서 3개 반.
네. 음, 음,
보라님 원래 4개인데 이 로키 일러스트가 안 좋아서 반개 바꿀게, 그죠?
네. 네, 맞아요. 여기서 반개가 좀 깨졌어요. 로키가 잘생겼는데.
아니 그런 잘생긴 로키를 이렇게 만들어 놨다니.
왜 그랬을까요?
네, 그게 조금
네.
아,
실망스럽네요.
네.
네.
정말.
네.
보라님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림들이라.
네.
네.
음,
네, 교실에서 정말 왁자지껄하게.
정신이 없어요, 이거 하면.
네, 주변 아이들은 이제 벌떼처럼 모여서 구경을 하겠죠?
네.
네,
네.
네.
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별 3개 반이요.
네.
네.
저는 이게 우선 경쟁 게임이 아니라 협력 게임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학급 아이들 중에 보면은 유난히 승부욕이 강해가지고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지면은 굉장히 자기 성질에 못 이기는 친구들,
네.
다툼이 일어나죠.
네, 꼭 이겨야만 하는 이런 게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런 게임을 하게 되면 다른 그 플레이어들과 협력하는 거에서 어떤 묘미를 느끼면 그 다음번에 어떤 경쟁 게임을 할 때 조금은 자신의 그런 승부욕을 좀 절제할 수도 있지 않을까 우선
네. 그렇죠.
그럴 수 있죠.
그런 생각이 있고요.
네.
대신 뭐 너 때문에 너가 늦게 해서 졌어 또 이런 비난을 하면은 안 되겠죠.
네.
이 게임을 진행할 때도
네네.
네.
그런 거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협력 게임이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들이 있으니까 괜찮은 것
네.
매력적이에요.
같습니다. 네, 네.
네.
저도 이렇게 긴박한 그런 긴장감이 있어서 게임에 대한 몰입도가 예, 제가 막 좋아하는 캐릭터들은 아니지만 몰입도가 이 시간이라고 주는 압박적인 요소가
그러니까요.
네.
몰입도를 좀 더 있게 했던 것 같아요. 예, 저도 3개 반 정도 줄게요.
네. 네.
네.
네.
저도 이거, 오늘 처음 해봤는데, 확실히 캐릭터에 몰입이 되네요.
네.
5분 던전 같은 경우는 그냥 용사고, 그래가지고 재미는 있었지만 이런 캐릭터 몰입이랑, 그리고 여기 또 우리 자비스, 그쵸? 이런 것들.
네.
네.
근데 이거를 저희는 어플을 깔고 했는데 아이들은 5분 모래시계가 안 들어있네요.
네. 안 들어있어요.
아, 그래요?
타이머를 재야 돼요.
음, 음.
네.
아, 그냥 각자 시계로?
네네, 시계로.
그냥 시간 타이머로
아,
네.
해야겠네요.
타이머로.
근데 이게 더 뭔가 멋지네요.
근데 이거 아마 학교에서 하면 깔아올 겁니다.
네. 아, 그런가요?
그렇죠.
애들이.
깔아오겠죠.
네.
애들이 저보다 더 잘 알아요.
네네. 그쵸.
네.
네.
그래서 저도 굉장히 재밌었고 좋았어요.
음.
이 협력 게임인데 다만 조금 걱정되는 건 리플레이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.
음.
음,
그 점 빼고는, 네, 뭔가,
아니, 근데 이제 이 캐릭터가 여러 명이니까, 네,
그렇죠. 그것도 있죠.
그리고 애들은 무한 반복하잖아요.
한동안은, 네, 그렇죠.
그쵸.
네.
아, 네.
네.
그래서 그 점은 조금 걱정되지만 그거 말고는 정말 재밌었던 것 같고요.
네.
앞으로 뭐 또 요새 마블이 2019년 또 대세 아니겠습니까?
그쵸.
그러니까 새로운 캐릭터들도 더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그런 카드만 따로 사서 이렇게
음.
그렇죠. 꽂아는 이게 남거든요.
있는 거예요?
카드 꽂는 데가. 그래서
아,
음.
오히려 그거를 더 좀 생각하고 이걸 만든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.
아,
우리 거 핑크.
그래야 돼요.
<laughs> 스물 하얀.
아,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걸로 보드게임 하나 기가 막힌 걸 생각하고 있는데,
특수 능력이 궁금하네요.
아, 그래요?
네, 리테마에서
네네.
지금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
안 되죠.
네.
네.
제가 깜짝 놀랄 겁니다, 보시면.
네.
아,
정말요?
눈물을 흘리면서 진짜 할 거예요.
기대합니다.
근데
알겠습니다.
아,
제가 만든 게임에 별 5개를 줄 거기 때문에
네네.
네.
네.
이건 2개만 줄게요.
이게,
<laughs> 네, 마치겠습니다.
네.
네.